안녕하십니까. 서로이웃 영상편집 교육 오늘 4주차, 오늘 마지막 4주차죠. 저희가 오프라인 교육을 총 1, 2, 3, 4, 4주차까지 했어요. 자, 다 같이 했었죠. 자, 내용은 1주차의 소개부터 설치, 소개 다 했었고, 무료 영상 편집, 그리고 무료 영상 소스들을 받는 곳들도 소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컷 편집을 좀 했었고, 그 다음 시간에는 배경음악, 여기에서 무료 음원 다운받는 거랑 무료 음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디서 다운받는지 얘기를 도 했었고요. 그리고 영상 길이를 조절하다 보면은 이제 속도 조절할 필요가 있는데, 그런 속도 조절에 대한 방법도 배웠었고, 그리고 이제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때는 이런 기본적인 트랜지션 효과 이외에도 광고나 CF에 나올 만한 굉장히 화려한 커스텀 트랜지션까지 배웠습니다. 게다가 많은 파일들을 한 번에 이렇게 쭉 많은 파일들을 한 번에 넣어주는 슬라이드쇼 효과까지 배웠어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자막을 배웠죠. 자막을 배우고 특수효과를 배우고 자막을 배우고 효과 넣는 걸 배웠죠. 크기와 위치, 크로마키까지 해서 다양한 특수효과, 그리고 자막까지 크기를 조절하거나 배경을 날린다거나 하는 걸 배웠습니다. 오늘 마지막 4주차 키프레임. 키프레임은 조금 어렵죠. 조금 개념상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건데 이게 처음 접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만들다 보면 꼭 필요해. 왜 필요한지는 지금부터 가봅시다. 자, 키프레임 뭔지부터 설명을 할게요. 키프레임은 뭐냐? 그리고 예제를 좀 살펴보고요. 실제 키프레임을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프레임을 사전에 찾아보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만화 애니메이션 사전이랑 국어사전 요거 두 개에서만 그나마 조금 좀 비슷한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애니메이션에서 등장인물이나 물체의 중요한 움직임과 위치 등을 표시한 프레임이다. 외계어에 외계어가 섞여있죠? 네, 그렇습니다. 국어사전, 컴퓨터 애니메이션에서 주된 변화가 정의되어 있는 프레임. 변화가 정의되어 있는 프레임. 그래, 오케이. 물체의 모양이나 위치의 변화 포인트가 지정되며 그 사이를 보완하여 매끄러운 동영상을 만든다. 와, 이렇게 설명해 놓으면 키프레임을 아는 사람이 보면은 아, 맞아, 이거네, 맞아, 설명 잘했네, 이럴 수 있지만, 그냥 키프레임이라는 단어를 자주 쓰고 영상 편집에 많이 써서 쳐보면 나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고 갑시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효과도 같이 변하는 거예요.
기존에는 요 클립, 요 클립, 요 클립 이렇게 덩어리로 하나씩 효과를 넣었었어요. 지난 시간에 자막이나 크기와 위치도 요 클립을 기준으로 넣었었고, 게다가 그 전 시간에 그 음악을 할 때도 요만큼 여기에 음량 조절을 할 때도 그 선택된 클립에 적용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음악이나 그런 것도 여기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가 아니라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그리고 크기나 위치도 여기에 떠 있다가 여기에 떠 있다가 이게 아니라 여기에 떠 있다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크기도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이렇게 되는데 커진 거 작아진 거, 요런 차이점이에요. 요런 차이점을 주기 위한 효과가 키프레임입니다. 자, 갈게요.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이번에는 예제를 좀 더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제로 가져온 거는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똑같은 그 사진이랑 음악을 4개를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본, 그리고 여기는 비디오 크기도 크게, 그리고 오디오 소리도 음량도 크게, 그리고 여기는 비디오, 오디오 모두 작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키프레임을 떠서 막 크기도 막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소리도 막 높아졌다 작아졌다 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앞부분에 원본, 그리고 커지고 작아졌죠. 소리도 작아졌습니다. 자, 왔다 갔다 하죠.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요 하나의 하나에 이렇게 덩어리씩 똑같이 필터를 주고 똑같은 효과를 줬었는데, 이거를 한 덩어리지만 이렇게 시간이 변하는 거에 따라 원하는 효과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아, 아직도 잘 모르겠다고 모르시죠? 자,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이런 건 어디에 쓰이느냐? 어디에 쓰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동하기, 확대하기, 축소하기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자, 여기 요 녀석을 할 겁니다. 이것도 좀 제 PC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으니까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동하기. 저 밖에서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확대하기. 확대가 딱 돼 있는 게 아니라 싹 확대가 됐죠. 그 축소하기. 여기 지금 점으로 남겨놓긴 했는데 이거 사이즈를 00 해놓으면 완전 사라집니다. 자, 이런 효과요. 이런 효과 어디에 쓰이나요? 이거 많이 많이 쓰이죠. 많이 보셨죠? 뭔가 참고자료가 슉 들어와서 나온다거나, 뭔가 멘트를 하다가 강조돼야 될 부분이 이렇게 딱 나온다던가, 아니면 얘기 다 했어. 그럼 요 내용이 사라져야 돼. 요런다든지 이렇게 할 때 많이 쓰이죠. 자, 이제 그럼 키프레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키프레임은 뭐다? 저희는 필터죠. 효과를 변화시키는 거다. 시간에 따라 변화시키는 거다. 그죠? 그러면 어디까지 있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필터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게요. 그 필터를 넣는 부분이나 이 이전 부분은 이 전 영상들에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하는 클립을 선택을 해주세요. 요 녀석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저렇게 빨간색 선택을 해서 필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얘한테 적용되어 있는 필터가 지난 시간에 크기와 위치로 이만했던 불을 요렇게 줄여서 여기다 놨었죠. 그리고 크로마키를 넣어서 여기 뒤에 배경을 날렸었죠. 이거를 이제 움직여 볼 거예요. 움직여 볼 겁니다. 자, 여기 시계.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효과가 변화한다. 시계 클릭. 그러면 이렇게 키프레임이 바뀝니다. 여기 보시면 타임라인이 원래 있고 키프레임이 있어요. 요걸로 바뀝니다. 이게 없다. 키프레임이 안 보이는데요, 선생님. 그럼 여기 위에 시계 또 있어요. 요거를 딱 눌러주시면 키프레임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점이 있죠. 점이 있는데 잘 보시면 저 점 하나가 키프레임이에요. 저 점 하나가 키프레임입니다. 여기서 키프레임 넣는 방법은 여기 요 옆에 보면 시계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키프레임 하나 더 생기고, 옆에 이거 쓰레기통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쓰레기통입니다. 요거를 누르면, 선택한 다음에 누르면 점이 사라지면서 키프레임이 삭제가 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만드느냐? 원하는 곳으로 편집점을 일단 이동을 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 키프레임 만드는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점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만들어졌죠? 이 포인트에서 이 위치를 바꿔주세요.
슬슬 어려워지죠. 아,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뭐 어떡하라는 거야. 자, 여기에 그러니까 최소한 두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여러 포인트를 할 수도 있는데 최소 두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위치, 두 번째 위치, 아니면 첫 번째 크기, 두 번째 크기. 뭐 음량이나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뭐 첫 번째 소리, 두 번째 소리 하면 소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살 여기까지 시작점부터 목적지까지 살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줄어들고, 이 이동하는 것도 여기 시작할 지점에 여기서 여기에 놓고, 얘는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여기 머리 위에 있었죠. 그럼 얘가 진행을 하면서 싹 진행을 하면서 여기에서 요 목적지까지 싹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아, 보는 게 낫겠네요. 그죠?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이건 지난번에 영상편집 3번 했던 거에 있는 거기 때문에 열로 오고요. 자, 여기서 자, 따라와 보세요. 그 필터가 있는 클립을 선택해서 여기에 있는 걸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건 제가 했었어서 있는데 일단 제거. 없을 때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게 나오고, 이거와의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으면 아까 좀 전처럼 이렇게 바뀝니다. 자, 키프레임을 넣었어요. 여기 넣었네요. 이거 하고, 있네. 자, 좋아. 그럼 조금 이동을 시켜가지고, 좋아. 여기에 키프레임 하나 더 만들자. 짝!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시작점을 옮겨볼게요. 얘를 옮겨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끝나는 점은 여기였죠. 시작점 끝나는 점 뭐야? 뭔 소리야? 시작점에서부터 끝나는 점 두 포인트를 잡아놨기 때문에 그 포인트에서 포인트까지 이건 지금 위치가 바뀐 거기 때문에 위치가 바뀝니다. 시작점의 크기를 크게 해놓고, 그러니까 첫 번째 점의 크기를 크게 해놓고 두 번째 점의 크기를 작게 해놓으면 큰 거에서 작아지는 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 동안에 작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PC를 바꿀 때가 됐어. 아, 이 PC가 마음에 안 드네요. 더 빨리 옵니다. 더 멀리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작점부터 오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오죠. 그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위치를 이동한다. 그거는 크기와 위치에서 위치를 세팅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 만약에 첫 점의 크기를 바꾸고 마지막 점의 크기를 바꿔놨으면 시작점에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다음 포인트에 있는 세팅까지 쫙 움직인다. 여기 이거 값을 한번 보세요. 여기랑 요걸 같이 봐보세요. 지금 요즘 잡음이 조금 들어가죠? 지금 저도 잡음이 들립니다. 잡음이 있는 게 맞고요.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타임라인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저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안 쓰고 키프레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URL 이동시켜서 이렇게 씁니다. 대부분. 여기서 이동을 하면 여기도 같이 이동을 하고요. 편집점이 여기도 같이 이동을 해요. 이것만 보고 있으면 아까 봤듯이 밑에 거가 안 보이기 때문에 현재 이게 어디쯤의 효과인지 잘 한 번에 안 들어와요. 물론 여기 이제 그 미리 보기 요 화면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인지를 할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타임라인이 다 있는 거랑은 좀 다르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자, 키프레임을 만들었어요. 자, 이거는 제가 할지 말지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 이거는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는 다 알려드리긴 했는데, 이거는 제가 중간중간에 다른 컨텐츠나 그런 걸 만들 때 쓸 거긴 하지만, 요거는 그러면은 실습은 안 하고 PPT로만 조금, 아니다, 요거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알아두면 쓸모있는 꿀팁! 필터를 복사하고 붙여넣을 수 있다. 자막을 더 추가할 수 있다. 격자 표시, toggle zoom, fade in, fade out. 이렇게 보면 뭔지 모르겠죠? 자, 보도록 하죠. 필터 복사 붙여넣기. 여기 보시면 필터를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필터 복사라고 뜹니다. 이 필터들을 복사할 수 있어요. 여기 위에 올려놓으시면 붙여넣기라고 떠요. 필터를 복사해서 아무데나 붙여넣을 수 있어요. 요 클립에 있는 필터를 요 클립에 넣을 수도 있고, 요 클립에 있는 필터를 요 클립에 넣을 수도 있어요. 이건 언제 쓰느냐? 저희가 이제 만약에 이런 상황을 들어봅시다. 그 로고를, 이게 참고자료라고 얘기를 할게요. 참고자료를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내가 뭐 얘기를 하다가 여기 위에 조그맣게 띄워놨어, 사이즈를. 근데 이거를 항상 여기 크기를 외울 거 아니잖아요. 요거의 크기를 외우고 요 사이즈를 외우고 위치를 좌표를 외우고 적어놓고 할 거 아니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얘한테 적용되는 필터, 얘한테 적용되는 크기와 위치, 그 필터 있죠? 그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이제 다 여기쯤 지나가서 여기서 다른 참고 자료가 나와야 돼. 그 참고 자료를 넣고 얘 사이즈를 얘랑 똑같이 맞춰야 되는데, 이거 얘 가서 이거 뭐 여기 위치 XY 위치랑 요 사이즈 할 거 아니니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똑같은 사이즈가 딱 맞아집니다. 그렇게 필터를 여러 개 할 때 사용을 하게 돼요. 그리고 자막을 저렇게 더 넣을 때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보여드리죠. 자막을 복사해서 붙여넣고 붙여넣고 두 개를 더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은 제가 세팅을 해놨는데 여기에 자막 테스트 요거가 세 개가 딱딱딱 만들어져 있어. 흰색이. 하나씩 선택해서 지금은 요 정렬을 여기가 위쪽, 중간, 아래쪽 정렬을 한 다음에 색깔을 바꿔놨습니다. 무슨 소리냐? 자막을 좀 더 추가해야 돼요. 원래 지금 자막을 배울 때 여기에 트랙을 하나 더 추가해서 만드는 걸 배웠죠. 그럼 자막이 더 필요하다 그랬을 때 요 똑같은 시점에 요 클립에 둘이 대화하는 씬이나 아니면은 여기 밑에는 자막 설명하는 자막이 있고 강조하는 자막이 들어간다거나 뭔가 추가적인 자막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그때마다 트랙을 만들어서 자막, 자막, 자막 이렇게 할 거냐? 아니죠. 자막을 하나 더 넣으면 자막을 하나 더 넣으면 자막을 하나 더 넣을 수 있습니다. 뭔 소리야? 그 소리가 그 소리입니다. 자막을 하나 넣고 자막을 하나 더 넣어요. 그리고 이거 하나 잡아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자막이 움직입니다. 요것도 하나 더 넣고 또 드래그해서 움직이면 움직여지고 크기도 조절이 되고 다 돼요. 선생님 그럼 이것도 세 개가 다 키프레임이 적용이 되나요? 다 따로따로 적용이 되나요? 요거는 한번 예제를 보여드리죠. 제 거 영상 중에 보신 영상 있을 건데 유튜브에. 자, 이거는 원래 자막이 하나도 없던 그런 영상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서 키프레임을 쓰는 거죠.
Won't you sit back down and go play nice? So keep
그리고 자막을 많이 움직이는 게 여기다.
you had it. Other people want me down. You're not gonna let me in, me down.
어디 갔죠?
It's time, let me there.
엘리베이터 요거. 요거 똑같은 요 씬에
It's time, let me there, dragon.
자막을 4개를 넣어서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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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프레임을 넣은 거예요. 그 움직이는 거를 넣은 겁니다. 그렇게 되고요.
격자 표시하기, 여기 미리 보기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 있죠. 이거 별집, 이렇게 벌집처럼 그리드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 보면 그리드가 나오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정말로 그리드가 생겨요. 이건 어디다 쓰느냐? 저희가 뭔가 작업을 하다가 이거 로고 위치나 아니면은 그 위치 아니면은 자막 같은 거 이게 있으면 좀 편하죠. 왜냐면은 새로운 걸 추가하거나 뭐 할 때 요 부분에 무언가를 만들어 놔뒀으면 또 다음에 여기에 비슷한 게 들어가야 될 때 요 격자를 써서 여기에 넣어주면 편하고, PPT나 그림 그리는 거 아니면 이게 문서 작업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을 맞춰야 되거나 이 위치를 잡아줘야 될 때가 있죠. 근데 이게 그리드가 아예 없으면 그냥 허공에다가 내가 맞춰야 돼. 그 드래그를 해서 아, 이쯤이었나? 아니면 이전에 그 필터를 가서 여기에 있고 이 저 뒤에 있는데 똑같은 위치에 놔야 돼. 비슷한 위치에 놔야 돼. 그럼 일로 와서 또 확인하지 않고 이 그리드가 있으면 처음에 놨던 위치 4x4 아니면 16x16까지 있으니까 그 위치에서 잡아서 잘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이번엔 toggle zoom입니다. Toggle zoom은 뭐냐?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으면 toggle zoom이라고 써 있는데, 뭐 toggle zoom에 대한 의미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10% 확대, 25% 확대, 50% 확대 쭉 있죠. 근데 여기서 10%에서 25% 요거는 확대가 아니라 축소예요. 축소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25% 확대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이걸 어디다 써요? 더 조금이라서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어디다 써요? 이거를 쓰는 데는 그겁니다. 저희 키프레임에서 아까 이동하기 했었죠. 이동하기. 여기에 밖에 있던 게 이렇게 들어오죠. 그리고 뭔가 여기 있던 거를 밖으로 내보내거나 이렇게 화면 밖으로 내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크기와 위치에서 이동을 해보면 그 한가운데 그 점이 있죠. 한가운데 점이 있기 때문에 마우스로 잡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끝까지 못 나가고 끝에 걸치거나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게다가 특정 부위를 이렇게 확대를 하기 위해서 여기 이게 전체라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가운데 이제 그 반투명한 점이 있겠죠. 크기와 위치 잡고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 위에 사이드에 그 네모난 점이 있죠. 크기 조절할 때 잡고 이렇게 드래그를 쭉 하면 본인의 그 모니터 사이즈죠. 본인의 모니터 그 사이즈만큼밖에 크기가 안 늘어납니다. 마우스가 더 이상 안 가기 때문에.
여기 늘리고 여기 늘려봤자 이만큼씩밖에 안 가요. 최대한. 요만한 사이즈가 이렇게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 최대한 해봐야. 하지만 우리가 더 확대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뭐 만약에 로고를 마지막에 엔딩 씬에서 로고 크기를 쫙 크게 해서 이만하게 채우고 싶다든지, 아니면 요 얼굴을 뭔가 그 유튜버들 보면은 리액션을 보여주는 부분에서 그 유튜버의 얼굴을 확대를 이만하게 하죠. 그렇게 할 때 여기를 요만한 걸 이만하게 확대를 해야 되거나, 그럴 경우에 그냥 요 사이즈, 요 toggle zoom 없이 요 사이즈에선 늘려봤자 요만큼씩밖에 안 늘어납니다. 이게 이만하게 안 늘어나요. 그럴 경우에 toggle zoom을 25나 10으로 설정을 해놓고 늘리면 더 늘어나겠죠. 여기서부터 쫙 쫙 늘어납니다. 그럴 경우에 사용을 해요. 자, 두 가지. 요 밖에 있는 영역으로 이동을 시키거나 여기서 시작을 해서 뭐 들어오기 뭐 이런 걸 할 때, 아니면 확대를 할 때 이거를 더 크게 하거나 하고 싶을 때 toggle zoom을 사용해서 늘려놨다가 다시 toggle zoom을 원래 상태로 해놓으면 된다는 거. 자, 마지막입니다. Fade in, fade out. Fade in, fade out은 요거죠. 요거 트랜지션에서 배웠죠. 하지만 우리가 fade in, fade out을 쓰는 곳이 또 있어요. 엔딩. 그리고 인트로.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이거 fade in, fade out 안 해놓으면, 자, 여러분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안녕 하고 뚝 끊어집니다. 그죠? 물론 그렇게 쓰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뭐 제 영상도 그런 경우 많이 있고, 그냥 안녕 하고서는 뚝 끊어지는 것도 약간 하나의 완결성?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안녕 하면서 뭐 이렇게 싹 어두워지면서 페이드아웃으로 싹 하는 게 더 뭔가 좀 괜찮은 경우도 많이 있죠. 대부분 게 더 괜찮긴 합니다. 어떻게 쓰느냐, 여기서 fade in fade out을 여기 필터를 넣어서 fade in fade out 필터가 있어요. 그걸 넣느냐, 그게 아니라 여기 위치에 요 클립의 위치 끝에 여기나 이걸 만약에 예상하면 여기나 여기, 아니면 여기 딱 갖다 대면 이렇게 또 반투명한 원이 생겨요. 이 원이 생기는데 요거를 더블 클릭을 딱딱 하면 요만큼 특정 사이즈만큼의 페이드아웃이 지정이 됩니다. 요 앞쪽에다가 만들어서 딱딱 하면 또 요거랑 동일한 사이즈의 fade in이 생성이 돼요. 이건 굉장히 많이 쓰는 사실 팁이에요.
이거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을 우리가 필터로 해서 넣게 되면, 이렇게 넣어서 하게 되면 꼭 숫자를 필터를 넣고 숫자를 쳐서 똑같은 크기로 맞춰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더블 클릭을 여기 더블 클릭 여기 더블 클릭 딱 하면 똑같은 길이의 페이드 아웃 페이드 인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요 나만의 템플릿은 사실 요거 진짜 오프라인 하시는 분들한테만 알려드린 거고, 나중에 제가 기회가 있으면 따로 컨텐츠로 다룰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른 컨텐츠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뭐 별건 아니지만 굉장히 한번 작업 환경을 만들어 놓고 계속 재사용할 수 있는 약간의 꿀팁? 그런 거긴 합니다. 하지만 요거는 저만의 약간 그 다음 컨텐츠를 위해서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